자, 계속해서 이곳은 전세계의 게임 축제 WCG 그랜드 파이널이 펼쳐지고 있는 중국 청두입니다. 자, 이제 한국 선수들 간의 사 강전이 펼쳐질 텐데 뭐 잠시 후에 관중 분위기가 나오겠습니다만, 와, <laughs> 엄청난 팬들입니다. 이게 에보스타리그 이천구 결승전도 아니고요. 신한은행 프로리그 광안리그 결승전 광안리 무대도 아닙니다. 이곳은 중국 청두고 경기를 중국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닌데 이렇게 많이 모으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조별 풀리그 이후에 팔 강, 사 강에 이르는 지금까지 아, 그야말로 또 주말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물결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그 저도 WCG 중국 올 때가 올 때까지만 하더라도 워슨이 인기 있고 Counterstrike 인기 있는 줄 알았는데 스타 상대전 인기가 덜하겠지 했는데 이거 보십시오. 한 중국 선수가 올라온다는 게 저 끝까지 꽉 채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보안을 위해서 사, 어, 팬분들이 지나다니는 길까지도 다 이제 자리를 차지하셨고, 그리고 뭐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에 누가 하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번 경기 이제동 대 김택용, 이거만큼 빅 카드가 어디 있겠습니까?
화면에 보시다시피 왼쪽 오른쪽 한국 선수들 화면에 잡히자마자 중국 팬들 우와 소리가 계속 납니다. 자, 먼저 진행 방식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이제동과 송병구, 아, 김택용이 붙는데요.
<laughs>
삼 전 이선승제예요.
그렇습니다. 아마도 이제 WCG 경기 가운데에서는 가장 퀄리티가 높은 경기력을 선사할 것 같고요. 그 누구보다도 같은 대한민국 선수들 대결이긴 합니다만 가장 기다려지는 매치이기도 합니다.
네, 그 중국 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팬들 당연히 그랬어. 아, 김택용이나 이제동이랑 붙었는데 붙었는데 그런데 와, 이제동 치어풀도 나올 테고요. 비수 치어풀도 나올 겁니다. 어, 한국 선수들이 얼굴이 잘생겨서만이 아니에요. 경기 잘하고 매너적고 짱이거든요, 진짜.
네, 그렇습니다. 뭐, 뭐 인터뷰 때도 뭐 밝혔듯이 어, 중국 팬분들을 위해서 이 한국 선수들이 또 팬 서비스도 또 왕창 해줬고요.
네, 자, 자 이제동 선수의 모습입니다. 이제동 일단 팔 강에서 서지수 임요환을 잡은 바 있었던 선수 들리시죠?
<laughs>
야, 이제동 선수 이 정도입니다 지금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그래도 이렇게 사 강이 저희가 가장 바랬었던 한국 선수 세 명이 모두 다 사 강에 올라왔는데요. 아, 그래도 이미 그 국내 팬분들은 방송 리플레이를 통해서 확인하셨겠습니다. 이제동 선수도 고비가 있었어요.
네, 아 진짜 그, 그, 그 서지, 서지수 임요환 선수 잡은 바 있었던 선수에게 질 뻔했어요 이제동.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극복하고 어, 좋은 모습으로 또 보여줬기 때문에 특히나 이 사 강에 진출하고 나서 상대방이 김택용 선수 상대로 또 좋은 모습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자, 이제동 결승 진출을 놓기, 어, 결승 진출하기 위해서 아, 사 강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이에 맞서는 김택용 선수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팬들의 하, 함성이 어느 정도일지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 멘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중국 그 현장 아나운서 말에 따라가기 때문에 약간 그 힌트가 엇갈리긴 합니다.
야, <laughs>
엄청난 반응 김택용.
네, 그렇습니다. 정말 그 김택용 선수, 어, 외모를 바라보는 눈이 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김택용 선수의 실력과 더불어서 아, 이 잘생긴 외모가 중국의 그 함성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화면에 김택용 선수의 경기 준비 장면이 나오는데 김택용이 코 한번 긁으면 우와!
<laughs> 네.
네, 그 이어폰 한번 갈아 끼면 우와! 장난 아닙니다 지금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지금 경기 전이라서 이 정도지 경기 들어가서 질럿이 드론하기를 잡는다든지 그러면 난리 나요, 여기는.
완전 솔직히요 중국 팬들은요. 네, 앞서 송병구 자주준 경기였을 때는 진짜 보조 경기장인데 떠나갈 듯했거든요 중국 팬들이. 하지만 이번엔 한국 대한국 두 선수들을 개인적으로 사랑하는 중국 팬들입니다. 자, 이제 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선수들이 하나씩, 아, 맵 하나씩을 배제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어, 이제동 선수 같은 경우는 좀 의외이긴 했습니다만 아웃사이더를 배제를 시켰죠. 아무래도 어, 아웃사이더가 저그가 좋다고는 하지만은 김택용 선수와의 대결에 비추어 볼 때는 굉장히 좀 장기전 어, 운영을 해야 된다, 좀 피로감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배제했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김택용은 타워크로스를 빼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김택용 선수가 타워크로스 연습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다른 맵들 좋은 맵들도 많아서 어, 타워크로스 제외한 듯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어, 삼 전 이 선승제 중에서 데스티네이션, 콜로세움, 파이썬이라고 한다면 일 세트, 일 세트 경기하는 데스티네이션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세트, 이 일 경기를 잡는 선수가 어, 결승 진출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요. 분위기를 탈 수밖에 없습니다. 양 선수들 모두 더블유씨지에서는 아직까지 별다른 성적이 없거든요. 여기서 이제 금메달 정상을 잡고 금메달까지 노리고 있는 두 선수의 대결입니다. 다행히 한국 선수들이 사 강에서 세 명이나 올라갔습니다. 자, 경기 준비 시작했다. 데스티네이션 경기 시작하죠. 네, 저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WCG 이천구 그랜드 파이널 와서 스타가 이렇게 인기가 있고 한국 선수들이 사랑받는 줄 알았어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저 끝까지 다 중국 분들이에요.
지금까지 역대 WCG 가운데 가장 많은 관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열기가 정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더군다나 뭐 김택용 선수와 이제동 선수 상대 전적에서도 칠 승 칠 패로 막, 예, 막상막하를 이루고 있고요. 특히나 높은 곳에서 이렇게 만난 적이 처음이기 때문에 와, 오늘 정말 치열한 승부 기대해봅니다.
네, 특히 최근 성적이 더 중요하긴 할 거거든요.
네, 최근에는 김택용 선수가 이제동 선수 상대로 또 이 연승을 달리고 있죠.
네, 자, 이렇게 많은 팬들 앞에서 WCG 이천구 그랜드 파이널 결승 스타크래프트 주인공을 가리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이제동 선수의 진영입니다. 이곳이에요. 데스티네이션 팔 강에서 진짜 고생했어요. 이제동. <laughs> 진짜 떨어지는 선수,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네,
서지수, 임요환 그리고 어, 이제동까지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한 번씩 김택용 선수 진영 아래, 아래고요. 아무래도 대회는 다릅니다만.
네. 아, 정말 이 경기를 이렇게까지 많은 어, 팬들이 관전하고 있다는 것은 국내 팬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국가 대항전이지만 가장 보고 싶은 최고의 종족 대표라고 볼 수 있는 이 두 선수의 대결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네, 제가 말이 안 통해서 저희는 여기서 그 아, 중국 분들은 저희 말씀을 못 듣는데 지금부터 시작 이거 말하고 싶은데 아무도 저를 그 주목하지 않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해봤자 소용도 없어요.
뭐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고요.
예, 뭐 팬분들은 여기서 이 선수들이 일꾼 나눌 때마다 뭐 함성 소리가 정말 엄청나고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 보면 저는 그 직업병이기 때문에 한번 그 지금부터 하고 싶거든요, 진짜. <laughs> 네. 자, 중간에 정찰병들 만납니다.
어, 네, 뭐 이제동 선수라든가 송병구 선수가 조금 고비를 맞긴 했습니다만 김택용 선수는 전승으로 아주 그 어, 무난하게 현재 그 사 강에 합류한 상태고요.
네, 가장 깔끔하게 올라갔어요. 팔 강 대결이요.
네, 그렇습니다. 뭐 김택용 선수가 어, 지금까지 어, 전승으로 이렇게 사 강 진출을 했기 때문에
야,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네.
아, 아, 아,
아, 이게, 이게 외국으로도 나오거든요, 한 번에.
예.
민망합니다.
저도 한번.
<laughs>
<laughs>
이게 맵이 뭐 데스티네이션이다 보니까 양 선수 다 뭐 무난하게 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뭐 이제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overlord 이후에 spawning pool을 건설함으로써 어, 상대방에 맞춰서 어, 대처를 하겠다는 느낌이고, 뭐 마찬가지로 김택용 선수도 빠른 probe 정찰을 통해서 이제동 선수가 또 다른 움직임을 가지지 않을까, 예, 유심히 살펴보는 상황이네요.
네. 아, 일단은 첫 프로부터 이런 신경전이 치열할 텐데 여기서가 이제 기선제압이거든요.
그럼요. 자, 이 싸움에서 네, 자, 아까 뒤로 빼주전에.
오.
자, 김택용이 최근 견제가 좋아졌어요. 악마의 probe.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중국에서 통하는 킹덤 probe
여기서 뭐
그렇습니다.
아닙니까?
박용욱. 박용욱 이름 아무도 몰라요. 박용욱 얼굴도 모르는데 킹덤 하면 다 쳐다봅니다.
야, 네, 이제동 선수가 예, 지금 아직 overlord로 어, 김택용 선수의 앞마당까지 예, 확인을 하지 못했어요.
아, 견제.
앞마당에 forge를 짓는지 확인하지 못했는데도 이렇게 hatchery를 펼 수 있다는 거. 이거는 김택용 선수가 더블 넥서스를 무조건 한다는 가정하에 하는 플레이입니다.
네. 어, 그래도 일단 출발에 있어서는 뭐 기본적으로 적은 멀티와 앞마당을 가장하면서 오 hatchery 플레이를 펼치긴 하겠습니다만, 일단 심리적으로는 김택용 선수가 어, 좀 기선제압하고 출발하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앞마당 쪽 최대한 늦췄고요. 어차피 가져갈 두시긴 합니다만은.
네, 뭐 예, 예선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뭐 이제동 선수가 후, 어, 어, 빠른 속, spawning pool 이후에 앞마당 hatchery를 가져가려고 계속 예, probe 견제하는데도 앞마당 hatchery를 가져갔었거든요. 하지만 역시 한국 선수들끼리의 대결은 역시 그, 그런 움직임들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하는 움직임들이 상당히 상, 어, 상당하네요.
자, 그럼요. 두 선수도 모두 WCG 이번에 진짜 이번에는 금메달 따겠다는 생각으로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송병구 선수를 제외하고서 어, 정말 종족을 대표하는 어떤 두 명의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유독 더블유씨지와는 인연이 없었기 때문에 두 선수 모두 다 이번 더블유씨지만큼은 분명 놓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아, 그럼요. 송병구 선수가 금메달 따면 명예의 전당에 오릅니다. 자, 커먼베이비 팀 붉은 보석 명예전당에 올라서 금메달 땄으니까 이번 이천구에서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여, 여, 그 김택용 선수와 이제동 선수의 패한 선수는 삼, 사 위전을 해야 된다는 동메달을 딸 수는 있는, 있, 있겠지만 그래도 금은이 좋지 않습니까?
네.
네. 일단은 정찰이 아주 그 용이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 상대 이제동 선수가 추가 저글링 생산 없이 어, 드론 모, 뽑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캐논 하나로 김택용 선수도 출발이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근 김택용 특히 더블유씨지에서는 더욱더 probe 정찰에 신경을 쓰고 있어요.
네, 뭐 이제동 선수가 뭐 먼저 도착했던 overlord로 본진까지 정찰할 수 있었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뭐 김택용 선수가 추가적으로 probe 정찰을 나오는지 뭐 zealot 생산에 나오는지 꼼꼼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두 번째 overlord가 입구에 도착하고 나서 본진으로 어, 첫 번째 overlord를 보내는 모습이고요.
네. 와, 엄청난 인파입니다. <laughs> 네. 와, 정말 중국의 esports 열기.
네.
아, 감당이 안 돼요. 십억 인구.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정말 다른 것도 그렇지만 워낙 그 대륙이 넓다 보니까 건물 자체도 정말 크거든요. 근데 예, 국내로 표현하자면 뭐 그 키텍스라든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니까요.
그거 몇 배예요?
그럼요.
한 다섯 여섯 배 되는 것 같은데 여기에 이 가득 메운 인파입니다.
네. 네.
스타리그 결승 아니면 아니면 광안리 프로리그 아니면 이 정도 못 모십니다, 팬들.
네, 더군다나 현재 스타크래프트에서 가장 멋진 경기를 펼칠 수 있는 두 선수가 경기를 하기 때문에 정말 이거 이런 플레이는 살아생전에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거죠.
네, 날이면 날마다 해마다 보는 게 아니에요.
네. 어, 지금 이제 probe를 잡아낸 모습인데 추가 저글링 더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어, 김택용 선수가 아, 그래도 다행히 이제 캐논 하나를 더 늘렸네요.
네, 이제동 선수가 뭐 probe를 잡고 나서 한번 어, corsair가 뜨기 전에 zergling speed up을 통해 동반해서 한번 공격을 찌르는 그런 플레이를 자주 보여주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 캐논 뭐 한 개 더 생산해주는 모습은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요.
네, 저글링 전진 배치하면서 이제 spire 막 들어갔습니다 지금요.
네. 왜냐하면 이게 빈틈이 생긴다라고 했을 때는 저글링을 통해서 캐논을 파괴하고 그 위에 mutalisk의 어떤 그 모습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김택용 선수가 준비가 좋아요.
네, 아래쪽 한번 쓱 돌아보죠. 무릎 게 있습니까? 그대로 쭉
야,
야, 저걸, 야, 저걸 뮤탈,
안쪽, 그냥 안쪽으로 안쪽으로 먼저 쪽으로.
어,
아, 침투 성공, 침투 성공.
야, 그래도 여섯 개 정도면은,
예, 지금 만약에 이 저글링이 본진에서의 캐논을 방해하게 되면요, 예, 이거 당장 예, 상당한 위기가 어, 도래될 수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
다음 뮤탈이, 다음 뮤탈이에요.
야,
아, 벌써 흔들리는데 최소화해야 돼, 최소화해야 돼요.
네, 이렇게 되면은 김택용 선수가 이제 게이트도 늘려야 되고 할 것이
오,
어, 저글링 계속
많은데,
야, 이거 추가 저글링 상당히 많아요 지금.
가는데요. 이거 앞뒤로 늘겠다는 건데 이거요.
zealot이 빠졌기 때문에 앞마당 캐논 두 개 파괴될 수 있거든요.
네, 병력 계속 옵니다.
아, 그래도 예, 예, probe가 비빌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저글링 숫자면 예, 한번 들어가서, 야, 그래도 probe가 너무 잘 썼어요.
자, 뭐 뭉쳐갈 거예요, 뭉쳐갈 거예요. 어, 합치면 앞뒤로, 앞, 근데 앞뒤로요, 앞뒤로,
야,
아, probe
앞뒤로.
이제동이 수비
네.
효율 너무 좋아요.
좋아요.
자, 블로킹, 블로킹 됩니다. 김택용 블로킹 이대로
어, 근데
야, 김택용 선수가 선방했어요,
빠졌습니다.
예, probe를 대동을 정말 잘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굉장히 선방할 거예요.
이번에는.
왜냐하면 그만큼 저글링을 뽑아내고 바로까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저글링 효과를 봤어야 되는데 이거 김택용 선수가 상당히 잘 막았습니다.
자, 이제동의 침투 좋았고 김택용의 블로킹도 좋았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김택용 선수에게 기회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저, 어, 이제동 선수 같은 경우에는 드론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김택용 선수 그걸 놓칠 리가 없죠.
예.
뭔가 달려갈 겁니다.
저렇게 투자를 했던 만큼 난입을 통해서 probe 사냥이라든가 상당히 큰 피해를 줬어야 되는데 어, 김택용 선수가 일단 좋아 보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이제동 선수 응원하는 또 비소 김택용 응원하는 셔플이 많아요. 다시 한번 저글링 전진 배치.
야, 그래도 네, 이, 김택용 선수가 김택용 선수가 corsair로 overlord를 사냥하려고 했는데 이제동 선수가 꼼꼼하게 이제 숨겨놔서 이제서야 첫 번째 overlord를
뮤탈 떴어요. 뮤탈 떴어요. 떴어요.
<laughs> 어, 대륙이다 보니까 이제 mutalisk로 보이네요.
잡아내는 모습이고요.
네.
네, scourge 이제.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자, 앞마당 쪽, 네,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지금 철저히 대비하고 있어요.
아, 이게 그 아까 저글링을 그나마 조금이나마 남겨놨기 때문에 다행이죠. 그 저글링을 다 소진한 상황이었다면 그 이후에 드론을 뽑고 그렇게 되면 테크상 프로토스는 발업 zealot이라든가 이런 걸 찌를 수 있는데 그때 저그는 더욱더 쪼달리게 되거든요.
야, 네, 이, 지금 이제동 선수 드론 확보를 해, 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mutalisk 생산하게 되면요, 이 mutalisk로 피해를 많이 줘야 되거든요.
어, corsair 앞서도 지금 나가는데요, 김택용.
지금 심시티만으로도 zealot의 수비가 가능한데 이렇게 mutalisk 생산했다는 것 자체가 센터에서는 일단 잡고 시작하겠다, 예,
네.
네, 공중 밀리지 않겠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런 생각이에요.
근데 다행히 지금 김택용 선수가 확인을 했거든요. 어, 이거 이제동 선수는요, 말씀하신 것처럼 드론 충분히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이렇게 짜내고 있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현재 mutalisk가 데미지를 줘야
야, 이거 두 시
아, 다템, 다템
돼요.
지역에 one sunken만으로는 부족해요.
떴어요, 다템.
지금 이제동 큰일 났어요.
네.
이제동.
이거 마지못해서 마지못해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아, 그런데 맞바꾸기, 맞바꾸기, 맞바꾸기.
네. 지금 이제동 선수는 이게 기회입니다.
네.
저걸 살려야 돼요.
자, 그런데 김택용 선수의 본진도 좀 큰일 났어요.
아, 앞마당 쪽에 아콘, 아콘 변신 안 하나요?
아, corsair는 뭐, corsair는 못 들어, corsair는 못 들어요.
네,
그쵸?
야,
두시 지역에 여기 피해 많이 받거든요, 이제동.
네.
네, 지금 이 네, sunken 무시하고 드론을 잡는 모습 좋긴 한데 문제는 본진입니다.
근데 여기는 막아요, 결국은요. 네, 김택용 본진이에요.
야, 김택용 앞마당 쪽에 아콘 변신 안
corsair가 못 와요, corsair가 못 와요,
야,
하나요? 아콘.
corsair가 못 와요.
dragoon이, dragoon이라도 지금 뽑아야 돼요, dragoon.
네, corsair 그냥 오면 이겨주거든요. 아, 한 방
야, 앞마,
예, 지금 high templar 뽑아가지고 아콘 만들 여유가 없거든요.
맞았고 corsair는 일 점 사 corsair 떨어졌어요. 아, 본진에 날렸습니다.
야, 이 한 방으로 이제동 선수 아콘.
아, 네, 앞마당 쪽에 아콘이 빨리 가야죠. 빨리 가서 본진을 준비하고.
네. 근데 여기 수비는 결국 바뀌어서 sunken 하나 있고 overlord 둘, corsair 숫자가 overlord 떨굴 수가
네,
야, 네, 이제동 선수가 정말 잘 막아주는
없어요.
예,
모습이에요.
그냥 쓸어버려요, 쓸어버려요.
지금 드론이 부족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드론 효과는, 아, dark templar 효과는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예, 본진에서의 상황 연계가 빨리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김택용 선수.
예, 서로의 피해 상황을 생각해봤을 때는 이제동 선수가 그래도 조금 할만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동 본진 쪽에 큰 타격을 줬고 상대편에 그러면서 앞마당 다시 들어갑니다.
아, 근데 정말 큰 위기를 넘겼고요.
세 시는 부분적인 피해를 그쳤어요.
이제는 어, 이제동 선수 어, 이 다크 피해를 최소화한 다음에 이제 hydralisk 생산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 둘러싸기.
예, 지금 가지고 있는 mutalisk는 요격용으로 써야 돼요. high templar 저격용으로.
야, 그래도 dark templar, 예, 죽기 전에 그래도 드론 두 개 딱 잡아주고 죽는 모습.
근데 저글링 뮤탈이 다시 내려오거든요. 연타로 그냥 계속 콤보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막아내긴 했습니다만 피해가 좀 있습니다, 김택용 선수.
네, 여기 아칸이 뒤로 빠지면 이거 어디로 갈지 몰라. 다음 저글링 뒤로 아까 두 개, 다섯 저글링 내려오고 있어요.
야, 네, 김택용 선수가 corsair를 계속 모아줘야 되고요.
중앙 내려오고 있어요.
최소한 corsair 세 개, 네 개 정도는 모아줘야 mutalisk 상대로 이제 mutalisk가 아콘을 잡아주는 그런 모습은 좀 벌어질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근데 지금은 이제동 선수가 재미를 봤다고는 하지만은 계속적으로 zergling mutalisk 쪽에 투자를 하는 것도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동의 추가 수비가 어느 정도 되면서 이제 곧 안정화 될 거예요.
그렇죠.
어, 네.
히드라, 어, lurker까지요.
네, 저글링 생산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이제동 선수 여기서 한번 또 찔러보겠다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일단 센터에서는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zergling mutalisk보다는 사실 hydralisk가 필요한 것이 아니었나 생각이 좀 드는데,
야, 럴커가 만약에 변태가 빨리 된다면 여기서 스탑 lurker 한번 해주면 대박인데요.
네, 네, 러커가 안 나온다면 이건 상성상 이제동의 타격 좀 많이 있겠습니다.
예.
아, mutalisk.
지금 가지고 있는, 예, 지금 가지고 있는 조합이라면은 두시 밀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lurker 빨리 와줘야 되거든요.
스플래시가 엄청나요 지금요. 스커트 자폭도 안 돼요. 밑에 아까 때문에
야, lurker.
어, 야, 정말, 정말 타이밍 good입니다, 이제동 선수.
lurker 하나 있어요. lurker 하나 있어요. lurker 하나, 하나, 하나만 있습니다. 하나만 있어. 네, 하나만 있어 들어갈 때 멈칫할 수밖에 없어요.
야, 이제동 선수 여기서 다시 한번 빈집털이 노리나요? 빈집털이. 지금 김택용 선수가 입구 쪽에 아콘이 없다면, 아콘이 없다면, 야,
어? 역, 어, 엇갈려, 엇갈려.
아,
빈집털이!
아, 다시 들어갑니다. 프로토스는 움직임이 느리잖아요, 원래.
예, 이렇게 무리하다 싶을 정도로 저글링을 뽑아냈던 이유가 바로 이런, 예,
high templar 잡고 바로
야, high templar 잡아준다면,
빈집이 대박이네요, 지금.
네, 그 다음에 이들 아니에요.
이야, 이제동!
아, 이거 넥서스 드론 피해가 너무 큰데요, 이거 프로토스.
네, 어차피 뮤탈은 죽을 거고요. 여기는 러커로 막으면 됩니다.
네.
아, 김택용 선수 흔들리고 있어요.
예.
자, 마지막 아, lurker 있어요, lurker 있어요.
lurker 숫자가 많기 때문에 뭐 lurker 한 개밖에 없다면 스플래시 데미지로 잡아주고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lurker가 두 개라면 좀 위험하죠.
본진과 앞마당이 지금 피해가 연이어 이어지고 있어요.
네.
김택용 선수는 지금 믿을 건 corsair밖에 없어요. corsair가 그래도 안전하게 네 개, 다섯 개가 모였기 때문에 이걸로 최소한 overlord를 잡아주면서 시간을 좀 벌어줘야 됩니다.
네. 그래도 소수 lurker로 지금 시간을 번 이제동 선수가 여전히 기선을 어, 승기를 잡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문제는 옵저버까지 개동해야 하고 나와야 되는 김택용 선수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뮤탈리스크가 여전히 살아남아 있다는 어떤 점을 생각해본다면 하이템플러를 반드시 잘 지켜야 돼요.
야, 네. 네, 지금 큰일 났어요. 이제동 제대로 마음먹고 공격하고 있거든요. 이거 김택용 선수 앞마당 쪽에 캐논 없다면 밀려요.
네.
지금 이제동 규모 엄청나거든요.
High Templar 없어요 지금요. 앞서 죽었거든요.
유닛 규모가 많아요.
이 다음 자리에요. High Templar 앞서 두개 잡아줬거든요. 세 명 하더라도.
아, 지금 이걸 이걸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지금 하이템플러의 psionic storm이거든요.
김택용 입구 쪽에 캐논 세 개, 네 개 지어야 돼요. 이야, 이거 이제동 밀어내는 분위기예요.
그런데 킹스타일 High Templar가 죽었잖아요. 방금 전에 저글링 때문에.
야, 이거 이제동 잡을 수 있는 분위기예요.
네, 넥서스를 들어야 됩니다. 들 수가 없잖아요. 넥서스는.
야, 김택용 큰일 났고요.
아,
이제동 이 경기 잡는 분위기인데요.
옵저버도
High Templar, High Templar.
High Templar mana 없어요.
늦어가지고 지금 mana가 안 돼요, mana가.
mana가 없어요. High Templar.
High Templar 다리에서 안 못 뒤집니까? 템이 못 뒤지면
근데요, 하이템플러 되기 전에 저 병력 아껴야 됩니다. 지금 주병력을 다 잃고 있습니다.
아, 뚫었어요.
이야, 김택용 망했어요.
위쪽 뚫었어요. 위쪽 뚫었어요. 이러면서 어쩔 수 없이 타템으로 길이라도 막아야 됩니까?
네, 지금 지지!
어떡합니까 이거? 제발.
예!
아, 이제동 막강 공격력 보여줬어요.
와, 예, 정말 바로 이것이 이제동 선수의 그, 예, 강한 공격력의 모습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정말 김택용 선수가 zealot나 컨으로 두시 공격 갔을 때 널 감기로 수비를 하고 김택용 선수가 회군하는 타이밍에 이제동 선수 바로 빈털이. 야, 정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선택을 하는 이제동 선수의 판단이 정말 빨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동이 수비에 많은 병력을 동원했다고 한다면 역으로 시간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김택용 선수가 corsair를 통해서 뮤탈리스크를 모으는 걸 확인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이제동 선수의 그 뮤탈리스크가 자신이 원했던 만큼 가난했지만, 예, 그 효과를 봤기 때문에 경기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자, 확실히 이제동과 김택용 경기, 아, 경기 수준이 다릅니다. <laughs> 아주 그냥 눈이 시원해요.
네, 그렇습니다. 한 선수가 뭐 공격을 할 때 한 선수가 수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선수가 뭔가 할 때 이 다른 선수도 다른 뭔가 하기 때문에 정말 경기가 치열하네요.
그렇습니다. 이 바쁜 이제동 김택용 선수가 자신의 베스트를 다하는 국제 경기 참 그 쉽지가 않습니다. 바쁘기 때문에 WCG 금메달에 대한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겁니다.
네,
이 많은 팬들 앞에서 WCG 이천구 청주에서 펼쳐지는 그랜드 파이널, 과연 일 대 영 이제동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송병구와 결승에서 만난 선수 누구일지, 송병구가 우승하면 명예의 전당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면 이후로 칠, 팔 년 만입니다. 가능할지 이제동과 김택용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이곳은 중국 청주입니다.